뱀 꿈 해몽 해석 풀이입니다. 뱀 꿈에 관련된 것은 매우 많다 보니 베스트에 맞춰서 에피소드로 만들었습니다. 뱀 꿈 해몽 해석 풀이로는 참 다양하고 많은 꿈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상황에 맞춰 나온 뱀 꿈들입니다.
뱀가죽으로 만든 방석에 앉는 꿈. 남자는 많은 차를 만들게 되고 아름다운 꽃밭에서 단꿈을 꾸게 되는 꿈입니다. 큰 도마뱀을 보는 꿈으로는 크게 출세, 사업 등이 이루어집니다. 큰 인물과 친하게 되기도 합니다. 뱀이 문 안으로 들어오는 꿈으로는 총명한 자식을 두게 됩니다. 또는 재물이 생기게 됩니다. 뱀이 혀를 날름거리는 꿈으로는 구설수에 오르게 됩니다. 시비나 싸움입니다. 뱀의 배 속에서 이빨을 고치는 약을 꺼내는 꿈으로는 기관에서 생활에 필요한 돈, 경품권 같은 것을 얻습니다. 침대 위로 뱀이 오는 꿈으로 뱀이 자신의 몸을 감으면 간통이나 임신하게 됩니다. 권리나 지혜가 주어지기도 합니다. 뿔이 달린 뱀을 손으로 잡는 꿈으로는 각종 시험과 고시에 합격, 입신 출세하게 됩니다. 물가에서 손으로 큰 뱀장어를 잡는 꿈으로는 주어진 복만큼이나 많은 돈을 거머쥐게 되는 것으로 횡재수가 있고 재물이나 돈이 생깁니다. 부인은 임신을 하여서 똘똘한 아들을 낳게 되고 한미천을 잡게 됩니다. 황금색 노란 뱀이 알을 품고 있는 꿈으로는 유통업이나 생산업에 투자한 것이 호황을 맞습니다. 덕분에 떼돈을 벌게 됩니다. 다가오는 뱀의 꼬리만 보이는 꿈으로는 자신의 뜻과는 다른 단체의 지도자와 싸우게 되는 상황입니다. 뱀들이 오글거리며 모여있는 꿈으로는 가정의 화목과 안정이 깨집니다. 뱀을 어루만지는 꿈으로는 재물이 생기고 이권이 늘어나는 꿈입니다. 푸른 빛깔을 띤 뱀은 길몽입니다. 뱀이 칼을 삼키는 꿈으로는 기관에서 자신의 능력, 작품을 채택하여 권리와 명예가 주어집니다. 뱀을 난도질하니 하반신에 피가 나면서 사람으로 변한 꿈으로는 태몽입니다. 여자아이며 중년에 병들어서 하반신에 문제가 생기거나 덕행을 쌓아서 칭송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엄지발가락을 뱀장어에게 물려 피가 나는 꿈으로는 뜻밖의 횡재수가 생깁니다. 재물과 돈이 쏟아져 들어와요. 뱀이 물속이나 숲을 속에 있는 꿈으로는 좋은 기회가 생겨서 안정을 얻습니다. 재물이 풍부해지는 발전합니다. 뱀이 자신을 물고 사라지는 꿈으로는 예상하지 못하던 일에 대하여 일시적으로 마음의 상처를 줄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또는 정신적인 도움을 받게 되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게 됩니다. 연못 속에 무수한 뱀을 보는 꿈으로는 박물관이나 고분, 골동품 또는 금은보화를 볼 수 있게 됩니다. 뱀이 마을로 들어오는 꿈으로는 구설수가 생기게 됩니다. 뱀에게 쫓기는 꿈으로는 남들의 비방이나 구설에 연관됩니다. 울타리 밑으로 뱀과 같은 동물이 들어온 꿈으로는 태몽입니다. 뱀이 산으로 기어 올라가는 꿈으로는 시끄러운 말썽, 손실이 생깁니다. 뱀과 자신이 성교를 하는 꿈으로는 큰 세력의 사남과 계약, 동업할 일이 생깁니다. 임산부의 경우에는 태몽입니다. 장차 권세, 명예, 지혜를 가질 아이가 태어나겠습니다. 뱀하고 키스를 하는 꿈으로는 지독한 질병에 걸리는 꿈입니다.
뱀에게 물려 고통을 당하다가 그 자리에서 독을 짜내는 꿈으로는 복권에 당첨되어서 많은 돈을 받게 됩니다. 큰 사회사업을 성취시키기도 합니다. 길가에 많은 뱀이 오글거리는 것을 보는 꿈으로는 태몽으로 학자나 지도자 또는 교사가 될 아이가 태어납니다. 큰 뱀이 쫓아오다 사람으로 변하는 꿈으로는 어떤 사람, 벅찬 일을 회피하려 합니다. 하지만 결국 애착이 생겨서 그만둘 수 없게 됨을 나타냅니다. 뱀에게 물리든지 뱀이 칭칭 몸을 감는 꿈으로는 풍부한 재운이 열리고 사업의 발전, 안정과 일신의 영화로움과 같은 부귀와 융성을 누리게 됩니다. 아주 큰 뱀의 꼬리가 잘려지는 꿈으로는 어떤 회사의 직원이 감축됨을 나타냅니다. 머리가 일곱 달린 뱀이 물속에 있는 것을 보는 꿈으로는 희귀한 보물, 서적을 얻게 될 것입니다. 뱀을 막대기로 때려 여러 토막을 낸 꿈으로는 태몽입니다. 지렁이가 뱀처럼 길게 늘어나는 꿈으로는 땅이나 건물 등 부동산에 관련된 이득이 생기고 기쁨을 얻게 됩니다. 예쁜 꽃뱀하고 동침을 하는 꿈으로는 큰 병에 걸려서 고생하는 꿈입니다. 뱀이 자기 집의 대문으로 들어오는 꿈으로는 혼사, 아기가 태어난다, 집안 식구가 늘어나는 일이 생깁니다. 뱀이 변해 돼지가 되는 꿈으로는 시운이 맞아떨어져 떼돈을 벌게 되는 횡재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몸을 감고 있는 뱀을 죽이는 꿈으로는 벅차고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과거에 자신에게 방해되었던 사람의 속박에서 벗어나게도 되는 꿈도 됩니다. 뱀이 자신의 몸을 감고 턱 밑에서 노려보고 있는 꿈으로는 배우자에게 자유를 구속받게 됩니다. 또는 계속되는 불화로 인해서 이혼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입으로 실뱀을 토해내는 꿈으로는 하루 온종일 불쾌합니다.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아서 불안하고 초조하기 때문입니다.